저건 진짜 인정.
이쪽은 진짜 멋있어. 우리가 저번에 여길 등산했었는데, 구름정원길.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야 될 길은 구름정원길이고, 일로 쭉 가면은 북한산 제빵소가 있어요. 그냥 그렇다고. 제가 원래 요즘어 다루는 게 엄청 서툴었는데 이제 많이 잘하게 됐어요.
많이 좋아졌죠?
여러분, 닭형 인성 무엇?
<laughs> 왜?
이게 어디가 둘레길이요? 어?
여기 그러니까 둘레길 중에서 난이도가 높은 코스.
아, 짜증나네 진짜. 여러분, 참고로 저는 코트 입고 왔습니다. 뻔뻔하게 둘레길이라고 잘 써놨네요.
산조씨 여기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laughs> 네, 그런 거 산조씨 여기가 구파발인가요?
네, 구파발이고요. 저길로 내려가면 롯데슈퍼였는데 등산 오시기 전에 배 아프신 분 계시면 그게 야생동물인데 게사료랑 옥수수를 주면 먹을까요?
<laughs>
멧돼지인데?
그러게.
상대는 멧돼지라고.
야생동물이라고 해놓긴 했는데 뭐 타겟은 멧돼지지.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새가 와서 먹고 있어.
지금 다른 타겟이 왔습니다. 어이구.
부끄럽대.
에휴, 가지마, 가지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그래도 길이 한적하니 이쁘네요.
그렇죠?
초반에 올라오는 거는 그냥 제가 장난 한번 해봤어요. 가쁜 사진 찍는 중. 난 갈게. 갑자기 뜬금없이 개나리가 폈네. 12월에. 얘, 너 진짜 정신 어디다 두고 사는 거야. 과일 껍질을 버리지 말라고 하는데 나 과일이 없는데 먹고 싶다. 응. 귤 하나 먹고 싶네.
찬조 PD님 영상 촬영을 해주시는데 구도가 많이 좋아졌어요.
원래 좋았어요. 구도는 제가 옛날부터 구다리라는 별명이 있었거든요.
구다리요?
구조의 달인.
아, 약간 노잼이네요.
<gasps> 저라고 맨날 웃기나요? 참나. 아, 여기 이거 이렇게 보니까 뭐 순천만 부럽지 않은 갈대네요. 아닌가요? 순천만이 더 이쁘지? 미안.
너무 좀, 찬조씨, 그건 좀 그런데?
알겠어요. 그래. 다리에 오류점이 온 연관. 닭형.
눈물이 날 것 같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용도는 바로 발에 있는 진흙 털기.
진짜.
맞잖아! 해봐, 용건도. 어허이. 뭘 해도 어설프군요.
잠깐만. 이름이 폭포동이야?
포동포동해.
와우. 배드민턴 스냅이 엄청나요. 좀 약간 고도가 아까보다 약간 다른 느낌이 확실히 나긴 나네.
제가 지금 이 밑에서 쓰레기를 발견했는데 이 사람들이 항상 먹을 땐 또 잘 먹어. 입에 넣는 건 되게 잘 넣어. 근데 쓰레기를 안 가져가, 문제는. <laughs> 여러분 쓰레기 가져갑시다. 좋은 말로 할 때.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일로 가면 저희가 아까 말한 지옥의 항로봉, 아, 지옥은 아니고요.
<laughs> 향로봉이 계속 우리를 괴롭히네. 가라고?
그리고 일로 가면은 여러분 서울 둘레길이랑 또 북한산 둘레길은 다릅니다. 그리고 진관사 입구는 흔히 말하는 저희 은평 한옥마을 있는 쪽, 그쪽이 진관사 입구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는 불광중으로 빠지는 길로 갈 예정입니다.
입 조심해.
호기심 천국인 나는 또 가본다.
잠깐만, 잠깐만.
부서졌어.
오, 부셔졌어요.
찍지 마라.
근데 제가 이 조용히를 볼 때마다 항상 우리 엄마 친구가 생각이 나는데 성함이 조용희 씨예요. <laughs> 항상 그 생각이 나서.
지겨워요. 닭형 노양심. 저희 이제 장미공원으로 빠질 건데 우측 통행을 하라고 한 이유는 뭐죠? 찍고 가는데 닭형
짜라란. 이쪽 길 멋있다.
그래서 데크길이 이쁘네요.
진짜.
그래서 쫙 보이는 view는 좋아요, 좋아요. 여기 이 코스의 거의 하이라이트급이네요.
근데 여기 길 이름이
네. 구름정원길인 이유가 있어요.
구름정원길인 이유가 이렇게 나무 데크가 잘 깔려 있고 주변 풍경이 굉장히 여기서 잘 보입니다.
네. 진짜로. 남의 그린빌이 오늘 갑자기
남해에서 오셨어요?
가만 안 둬.
와, view 끝내주네. 아, 전효씨 한마디 해주세요.
멋있네요. 전에 저기 가서 족발 먹었어요.
<laughs> 족발 대전 마팅.
아, 거의 오늘 등산급이었어요.
<laughs>
너무 춥고 조금 근데 쉬운 등산길? 그 정도로 생각하고 오세요.
코스의 풍경은 어땠어요, 오늘?
아, 풍경 좋았고 마지막 그 스카이 워크, 그러니까 그 나무 데크길, 거기 아주 좋았어요.
스카이워크 길. 네. 네.
하이라이트 백미입니다.
백미.
백미 주사.
이쪽으로 올라와서 거기만 그냥 걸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걸어보겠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여러분도 한번 걸어보세요.